다음은 좀 재밌는 거 실험해 볼게요. 이거는 저도 안 해봤기 때문에 상당히 궁금합니다. 이거는 이제 댓글로 제보를 해주셨는데, 일단은 요 미션 메리 린튼 이 미션에서 도와주고 일단 찾으러 갑니다. 그래서 도와주기 하고
Where is it?
Somewhere out near Carmody Dell.
제이미 찾으러 가죠. 일단은 얘네들을 만나요. 켈로니아.
The boy has chosen a path. He's chosen safety.
일단은 좀 착하게 대해줍시다.
What path have you chosen, sir?
왜냐면은 얘네들을 공격할 거거든요. 대답하기.
I'm still searching, I guess.
We are all searching. Chelonianism is about searching. What do we search for, do you think?
착하게 대해줍시다.
I don't know. Safety? Safety and meaning?
Jamie knows the truth. But of course, you may speak with him.
Exactly. If your teachings are so great, what harm can I do?
I'm not coming with you, Arthur!
Just come and speak with Mary.
여기서 내가 켈로니아를 공격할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.
Make up your mind!
Leave me alone, Arthur!
여기서 내려가지고 얘네들을 공격하면은,
Cheloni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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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lonia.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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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So we must rise!
오 뭐야, 오 뭐야, 아니 <laughs> 뭐야, 아 이렇게 되네. <laughs> 야, 처음 보는 컷신이다. 뭐야.
Leave me alone, Arthur!
<laughs> 야, 컷신이 따로 있었네 이게. 아, 이번에 교주 말고 다른 애 때려보자. 야, 이 자식아. 야, 똑같나? <laughs> 아, 이걸 등딱지 안 메고 있는 상태로 볼 수 있네 이거를. 머리 터뜨리면 터진 채로 나와요?
Leave me alone, Arthur!
궁금한데?
I didn't ask for your help!
너무 재밌는데 이거? 다이너마이트?
Chelonia.
<laughs> 어째 살아있노? <laughs> 쟤 다리 없잖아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 개웃기네 이거.
Leave me alone, Arthur!
아, 이 친구 머리 터뜨려 볼까요? 아, 이거 놓쳤다. 재미 놓쳤다. 뭐야, 뭐야, 뭐야. 얘 아닌가? 아, 얘 아니네. 딴 애구나, 딴 애구나. 켈로니아 진짜 미치겠다 얘네들. 얘네들은 진짜 역대급 웃음벨이다. 이거 안 뜨네? 뭐야, 왜 안 되지? 두 명을 터뜨리면 안 되나봐. 뭐야? <laughs> 머리가 생겼어. <laughs> 머리가 생겼어. 아, 머리 없어. 머리 없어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아, 진짜 웃기네 이거. 아씨. 한 명 따로 한 명 따로 해야 돼. 동시에 하면 안 돼. 어때? <laughs> 되죠? 아, 저거 뭐야? <laughs> 저게 뭐냐고. <laughs> 겁나 웃기네. 아, 미치겠다 진짜. 얘 머리 떨구고. 아이고! <laughs> 개 무서워 이거. <laughs> 좀비냐? <laughs> 레데리2의 좀비가 여기 있었구나. 아, 딱 한 명 한 명을 죽여. 그 다음에 바로 다이너마이트를 던져. 안 되는구나. 화염병 한번 해보자.
아, 이렇게 같이 죽으면 안 돼. 한 번에 여러 명이 같이 죽으면 아예 실패가 뜨고, 한 명을 먼저 죽인 다음에
Chelonia.
두 명 같이 죽었다 이거. <laughs> 다이너마이트 화살을 만들어 놓고 가자. 나도 쟤네들 때려볼 생각은 진짜 못했어. 근데 컷신이 있는 것도 놀라워. 유저의 속을 꿰뚫어보는 락스타. 근데 GTA 트릴로지는 왜 그렇게 했대? 목 잡기.
Goddamn lunatic. Is this clear enough for you? <clears throat>
That's enough, Arthur!
Kid, come on. This is crap. You're better than this.
Better than what? Better than one in paradise?
이렇게 하면은 그 컷신이 안 나오려나?
Better than thinking these fools know a damn thing about paradise.
교주가 이미 죽었는데?
Now, let me take you home.
다 도망치나요 이러면?
You're a sad man, Arthur. You're a real sad man.
Sure, but come home.
No, not a chance!
다 도망간 거야?
Leave me alone, Arthur!
오케이, 오케이.
For your help.
이거 무조건 착하게 해야 되는구나. 아, 켈로니아! <laughs>
Chelonia.
아이고, 뭐야.
We must rise!
아, 까비. 뭐가 좀 아쉽다, 이거. 아, 살짝 아쉬운데. 교주를 죽이고 할까? 이게 교주를 먼저 죽이면 교주가 누워있잖아요. 그럼 나머지 3명이 뛰어내릴 거 아니야. 이게 보면은 교주는 사지절단이 안 되거든요?
Chelonia.
He has fallen, so we must rise! We rise!
<laughs> 그래서 손도 없고. 아이고, <laughs> 피 흘리는 거 봐. 아, 살짝 아쉬운데? 불화살 한번 써보자.
He has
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운 좋게 불탄 놈이 또 컷신에 나오냐?
Arthur!
아, 개웃기네. 뛰는 쪽에 화염병을 던져보자. 괜찮은데요?
Leave me alone, Arthur!
Chelonia.
I didn't ask for your help!
Chelonia. Chelonia. Chelonia.
그러니까 딱 교주만 태워 이렇게. 어때? 이게 안 되네?
Chelonia. Chelonia.
어때?
He has fallen, so we must rise!
불 없어지냐? 불 없어지나? 아이, 까비. 아, 까비.
Chelonia.
다이너마이트 없어지냐? 안 되네. 사라지네 이거. 머리 없는 3명 뛰어내릴 때까지 도전. <laughs>
Chelonia.
어때? <laughs> 아, 뭐야? <laughs> 안 돼! 아! <laughs> 아, 이 썸네일 뭐 해야 되냐, 이거. 아, 이제. 뭘 썸네일로 해야 되냐? <laughs> 토마호크. 이 토마호크 없어진다. 아이템은 없어지나봐. 그 다이너마이트든 화염병이든 뭔가 이런 아이템 같은 건 없어지나봐요. 한 명 다 없애볼까? 한 명. <laughs> 한 명 몸통만 남기는 거 도전? 와, 뭐야? 아이, 까비. 어렵다, 이거. 빨리, 빨리, 빨리 해야 돼, 이거. 아, 망했어. <laughs> 아, 너무 어렵다, 진짜. 어떡하냐? 아니, 네가 앞에서 막으면 어떡해. 아, 좋았는데. 오, 하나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요. 몸도밖에 없어. <laughs> 무서워. 아, 무서워, 씨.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을까? 디아블로 한번 더 볼까요? 디아블로? 디아블로 좋았어. 디아블로! <laughs> <laughs> 앵콜로 머리 없는 3인조 한번 갑시다.
He has fallen, so we must rise! We rise!
<laughs> 아, 너 딱 붙을라나 이거? 어떡하지? 쟤네들 미리 공격하면은 안 되죠? 미리 공격하면 어떻게 돼요?
Yeah. Hold down. Shh, it's okay.
이러고 끝이야? 뭐야, 좀 이상한데? 뭐 좀 이상한데? 이거 제이미 아니에요? 얘 제이미 아니야? <laughs> 얘들아, 너 뭐하니? 제이미? 교주님? <laughs> 아, 뭐야? <laughs>
Chelonia.
켈로니아 뭐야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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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씨, 무서워. 얘 뭐냐? 얘 어떻게 이렇게 죽었냐? 아니, 얘는 어떻게 이렇게 죽었어? 나 이제 안 띄워줘요. 안 띄워지고 말해도 못하. <laughs> 버그 걸렸어. 버그 걸리는구나, 이렇게 하면. 저주 걸렸나? 귀신 들린 건가?